아, 와, 안녕하세요. 여기 몇 관이죠?
와, 잠시만! 어떡해?
대박.
대박, 대박.
엄청 크다. 이렇게 큰 영화관 처음 와봐요. 우와.
잠시만요. 이걸로 보는 거야?
너무 크다.
잠시만, 인사해야겠다, 우리. 인사.
네, 인사드릴게요. 둘. 네, 인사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여러분, 저희 컴백했어요.
와, 뮤직비디오 보셨나요?
와, 어땠어요?
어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시작할까요, 그럼? 네, 제가 또 지금 출장을 온 은행장으로서 오늘 진행을 잠시 맡아볼 텐데요. 방금 진짜 몇 분 전에 저희 뮤비가 공개됐잖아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어떡해요? <laughs> 저희도 아까 진짜 봤거든요. 근데 너무 멋있게 나온 것 같은데 피어나 마음에 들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요? 아, 저 이번에 되게 많이 했거든요. 막 활도 쏘고 막 엘리베이터도 타고 막 랩도 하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멋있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네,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활동 너무 기대돼요. 네.
저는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뭔가 저희는 몇 개월 동안 이 Unforgiven 노래를 들으면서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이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이 곡을 안다니 너무너무 신기해요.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그리고 사실 컴백쇼는 저희도 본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예 오늘 처음 보는 건데 혹시 네, 저희가 많은 걸 찍었잖아요.
맞아요. 저희도 여기서 처음 봐요. 네.
컴백쇼에서 VCR도 정말 재밌게 찍었고 무대도 많이 했는데 제일 기대되는 장면이나 무대가 있나요?
맞아요. 기대되는 장면. 저는 이브!
이브입니다.
이브.
2부요?
저는 Unforgiven이죠, 당연히.
그건 당연하죠. 네.
네, 저희도 모니터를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저희도 여기서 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영화관 저 처음 와봐요.
저도요, 처음 봐요.
여러분, 근데 재밌겠다, 이렇게 다 같이 보면.
너무 재밌겠다. 우린 저기서 보는 건가?
서로 친해져봐요.
핀번도 많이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방금 전에 저희 응원법 올라온 거 보셨나요?
와. 오.
가능한가요?
그러면 가능한가요?
<laughs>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우, 대박. 혹시 저희 컴백쇼 녹화 오셨던 피어나 계세요, 여기? 우와!
그
다들 알고 계시겠네요, 그럼?
아직 비밀.
비밀이에요.
아직 비밀이에요.
오늘 진짜 저희가 드디어 정규 앨범으로 컴백을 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네.
근데 이렇게 영화관에서 같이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네, 그죠.
맞아요.
저희도 그때 숙소에서 봤잖아. 안티 때.
그러네.
이렇게 찍고 있었어.
맞아. 그때도 다 같이 봤는데 이젠 피어나랑 다 같이 보네요.
팝콘도 잘 샀네요.
근데 맞아요, 여러분. 지금 밥 시간인데 다들 먹을 건 들고 오셨나요? 끝나고 드세요?
에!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근데 팝콘
방금 오신 분 무슨 팝콘이에요?
달콤! 나도! 나도 달콤 좋아해요.
와, 역시 맛대가리네요.
여러분, 팝콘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팝콘이 없네요, 다들.
그러게요.
배불러?
안 먹어도 배부르다고요?
배고파?
배고프잖아요. 배고프면서.
안 고파? 카페 갔다 왔구나.
오, 진짜요? 팝업 스토어 갔다 오셨어요? Oh my god. 저도 반지 끼고 있어요.
그러네.
귀걸이 끼고 있어요. Yes. 와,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그니까요. 저희 배우가 된 기분이에요, 지금.
그니까 우리 시사에
아, 감사합니다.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를 하게 되다니.
네, 이번에 르세라핌 사쿠라를 맡았습니다. 사쿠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채원 역할을 맡은 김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진을 맡은 윤진입니다. 네, 제니퍼를 맡은 허윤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르세라핌의 천사 역할을 맡은 카즈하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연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
여러분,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이번에 케이크 빌런을 맡은 홍은채입니다.
만체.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무슨 곡이 제일 기대돼요? 피어나! 아, 피어나 했나요, 저희가?
아, 모르겠네, 잘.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피어나 들으면 여기서 다 같이 울 것 같대요.
여기서 하면 진짜 울 수도.
휴지 잘 갖고 왔어요?
이제 진짜 몇 분 안 남았잖아요. 지금 컴백쇼. 맛있는 팝콘은 없지만 <laughs> 그래도 재밌게 끝까지 잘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
내일 시험이라고요? 근데 여기 왔어요? 고마워요. 시험 잘 볼 거예요.
데뷔 1주년입니다.
오! 1주년입니다. 축하해요.
1주년이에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1주년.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자요. 네, 저희 이동할게요.
네.
네, 재밌게 봐요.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재밌게 봐요. 네.